사고도 없고 신호도 없는데 왜 멈춘 거지? 혹시 고속도로의 유령이? Nope! 정체는 과학입니다. 특히 오월 고속도로는 정체가 심한데요. 행락철로 인한 통행량 폭증, 피로 누적으로 졸음운전 증가, 추돌사고, 차선 이탈 사고까지. 게다가 안전띠 미착용, 스마트폰 보며 운전, 사소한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지다 보니 이쯤 되면 움직이는 주차장이 따로 없죠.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. 바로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시스템이 있기 때문인데요. 똑똑해진 도로 덕분에 정체도 줄고 사고도 줄고 K-고속도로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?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출발! 우리나라 고속도로 총길이 무려 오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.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 십팔억 칠천만 대가 이 길을 달렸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안성 구리 고속도로 개통까지 이제 전국을 잇는 고속도로는 총 쉰한 개. 정말 촘촘하죠? 그런데 말이죠. 예전엔 도로가 어땠을까요? 이십 세기 전까지만 해도 자연 따라 만들어진 길 위로 사람과 우마차가 다녔는데요. 광복 이후 우리 기술자들이 해외에 나가 도로 만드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천구백육십팔 년 경부고속도로 공사 시작! 천구백칠십 년 드디어 개통! 대한민국 고속도로 시대가 시작됩니다. 그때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계속 발전해 K-고속도로 기술은 이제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. 방글라데시 파드마 대교에는 하이패스와 지능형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천이십사 년엔 총 사업비만 이조 천억 원, 튀르키예 고속도로 사업에도 참여! 그 밖에도 카자흐스탄, 알제리, 파라과이까지 K-고속도로는 지금 전 세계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멋지다, 대한민국! 개통 이후 지금까지 쭉 풀가동 중인 고속도로는 우리나라 교통의 대동맥인데요. 그러다 보니 생기는 문제점, 교통체증. 왜 막히냐고요? 차가 많아서? 물론 사고, 차선 감소, 공사 구간처럼 눈에 보이는 이유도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닙니다. 별다른 사고도 없는데 갑자기 꽉 막히는 경우 경험해 보셨죠? 이게 바로 유령체증입니다. 무슨 뜻이냐고요? 자, 지금부터 도로 위라고 상상해보세요. 레드 선! 도로 위 앞차 한 대가 끼어듭니다. 그걸 본 뒷차는 살짝 브레이크. 그 다음 차는 더 강하게 브레이크. 또 그 다음 차는 더 급하게 브레이크. 이렇게 차들이 더 늦게, 더 세게 브레이크를 밟다 보면 맨 뒷차는 결국 이유 없이 멈춰서게 되는데요. 즉, 운전자의 작은 반응 지체가 만든 체증. 그게 바로 유령체증이에요.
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속도로는 똑똑하게 진화 중인데요. 바로 K-고속도로 오 대 스마트 전략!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똑똑은 노면유도선. 비 오거나 밤길에 분기점에서 헤매지 않도록 분홍과 녹색이 나침반이 되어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주죠. 두 번째 똑똑은 하이패스. 요즘 톨게이트에서 누가 멈추나요? 그냥 가지. 연료도 절약하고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똑똑은 갓길차로제. 심한 정체 상황에선 갓길을 임시차로로 사용해 정체를 확 줄여줘요. 네 번째 똑똑은 버스 전용차로. 버스는 전용차로로 빠르게, 통행시간 단축과 대중교통 활성화까지 일석이조! 마지막 똑똑은 졸음쉼터와 스마트 휴게소. 십오 킬로미터마다 설치된 졸음쉼터에서 운전 피로를 싹 해소하고 스마트 휴게소에선 맛집 탐방, 쇼핑, 드론 배송까지 가능한 거 아세요? 이천이십오 년 이 모든 기술이 총집합된 안성 구리 첨단 고속도로가 개통했는데요. 에이아이 교통관리 시스템, 자율주행 인프라, 친환경 설계까지 미래 고속도로 이제 우리 앞에 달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아무리 고속도로가 똑똑해져도 운전자가 방심하면 사고는 막을 수 없죠. 특히 음. 졸음운전과 과속사고는 운전자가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요. 안전한 이동 위해 기본기 체크 들어갈게요. 출발 전 차량 점검은 필수! 안전띠 착용은 기본 중에 기본! 비 오거나 밤엔 속도 살살! 일 차선부터 삼 차선까지 전용 차선 제대로 이용하기! 그리고 마지막! 졸리다 싶으면 망설이지 말고 졸음쉼터로 직행! 졸음도 날리고 포인트까지 적립되는 일석이조의 혜택! 이쯤 되면 안 쉬는 게 손해죠? 자, 오늘 함께 달려본 K-고속도로 이야기 어떠셨나요? 더 똑똑하고 더 안전해진 도로 위에서 여러분의 즐거운 여정을 응원합니다. 과속 말고 안전속도, 방심 말고 졸음쉼터. 다음 여행도 K-고속도로와 함께 달려요.